안녕하세요, 집돌이 여행충입니다. 지금 저는 구포역에 왔어요. 오늘 오랜만에 이제 기차 타고 대전으로 갈 거거든요. 대전에 오늘 롯데자이언츠 원정 경기가 있어가지고 올해 이번 시리즈가 대전 마지막 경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응원하는 차 간단하게 일 박 이 일로 짧게 대전을 갔다 올 예정입니다. 대전 가서 이제 성심당 본점 가가지고 좀 뭐 좀 고깃거리를 먹은 다음에 야구장으로 갈 생각입니다. 케이티엑스 산천인데 저 케이티엑스 산천도 처음 타보거든요, 오늘.
케이티엑스 산천 대전입니다.
아, 콘센트가 없는 줄 알고 못 찾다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 의자 밑에 있네. 대전 도착했어요. 대전역에 내렸습니다. 어, 생각보다 엄청 일찍 왔네. 경기가 여섯 시 반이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좀 있는데 지금 세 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성심당에 가서 빵이랑 해서 좀 먹고 숙소에 가서 짐을 좀 맡겨 놓은 다음에 야구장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 요즘에 이슈돼 있는 대전의 성심당은 어디 있을까요? 대전역 성심, 성심당 거기도 구경 한번 가봐야겠네. 와, 엄청 들어갈, 아, 장난 아니구만. 와, 빵집에 지금 줄이 한번 슬쩍 들어갔다 갈라 했는데 뭐 답이 안 나오네요 지금. 아, 이제 나와가지고 성심당 본점으로 갈 건데 걸어서 한 십육 분 정도 걸린대요. 지금 역 앞에 있는 지하철역으로 내려오니까 지하상가가 있거든요. 예, 성심당 가는 방향이랑 맞아가지고 일단 일로 가고 있는데 엄청 추억의 옛날 그 지하상가 느낌이 나네요. 어, 끝까지 와도 아직 갈 길이 먼데 역 맞은편으로 건너서 쭉 오는데 여기 약간 좀 시내 느낌 나네요. 이쪽 안쪽에 일단 지도상은 있는 걸로. 아, 여기가 성심당 건물이네. 여기는 성심당 밀방앗간이고 여기가 먹는 데인가? 와, 여기도 줄 엄청 서 있네. 어, 여기 빵 만드는 것도 볼 수 있고. 여기서 빵 사면 여기서 바로 먹어요.
들어가면 성심당 문화원이라고 바로 있어요.
이, 이, 이 골목으로 가는 건가요?
저 가본 적은 없고 먹을 수 있다고.
아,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튀김 소보로. 어, 생각보다 줄 길어도 빨리빨리 들어가네.
와, 콩 종류 엄청 많은데 뭘 사야 되냐. 와, 이거 어떻게 사노?
필요하신 빵 먼저 골라주시면 됩니다. 카운터 여덟 군데 나눠서 짧은 줄에 각각 줄 서주세요.
고로케, 소보로. 아, 이게 구역이 나눠져 있네.
결제 기다리실 때는 계산대마다 줄 서는 겁니다. 저희는 카운터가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총 여덟 군데입니다.
아, 고로케 좋아하니까 고로케 하나 먹어야지. 고추빵이 또 대표긴 한데 튀김소보로는 뭐 워낙 유명하니까.
결제 기다리실 때는 계산대 여덟 군데.
와, 겁나 사람 많다. 하나 샀습니다. 세 개, 빵 세 개 샀는데 와, 빵 사다 끼어 죽겠네. 성심당 맞은편에 보면 이렇게 골목이 있는데 성심당 문화원 저기 가면 산빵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래요. 벌써 야구장 가려고 준비하신 분들 계시네. 여기가 성심당 문화원. 아, 여기가 굿즈 팔고 하는 데구나. 아, 와, 빵집인데 굿즈도 팔고. 아, 저번에 이, 이 책으로 그때 행사하는 데 갔었는데 혹시 이거 산빵 바로 먹을 수 있나요, 여기서?
네.
여기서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 잠시만요.
네.
결제하고 포크 드릴게요.
네. 밀크쉐이크 하나 주세요.
밀크쉐이크 한 잔이시고요.
네.
식기류 필요하세요.
네.
포크 개수 말씀해 주세요.
아, 하나요.
다 드신 후에 쓰레기 같이 올리셔서 퇴식으로 완납해 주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음. 너무 많이 샀나? 그렇게 짜진 않네. 담백하고. 음. 아, 엄청 크리스피하구나. 그냥 택배로 받은 거 먹었을 때랑 좀 다르긴 하네. 아, 여기는 갤러리구나. 사 층, 오 층이 갤러리네. 그냥 성심당의 역사 완전. 여기 이 층이랑 위에 층이랑. 성심당에서 빵으로 이제 한 끼 때우고 숙소 갑니다. 지금 또 숙소까지 한 십육 분 정도 나오네요. 찍어보니까. 이런 오토바이 특화거리 이런 게 있네요. 약간 베트남처럼 이런 건가? 여기가 왜 오토바이 특화거리지? 아, 오토바이 뭐 수리하거나 판매하는 이런 데가 많나 봐요. 길에 오토바이들이 좀 서 있네. 실제로 뭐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베트남의 그런 느낌이 좀 오토바이 특화거리라고 붙일 만큼은 아닌데. 오늘 숙소는 여기입니다. 대전문창 더리즈. 아, 엄청 덥네.
자, 이제 숙소에서 옷 갈아입고 야구장으로 갑니다. 숙소에서 야구장까지 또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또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전도 오니까 기차 타고 오면은 역 주변에서 성심당도 가고 야구장도 가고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동선으로 걸어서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저 야구장 가는 길 모르거든요. 근데 <laughs> 지도 안 봐도 그냥 이렇게 따라가면 야구장 나올 것 같아요. 와, 야구장 다 와가나 보네요. 아, 여기구나. 아, 한화이글스파크. 어, 아, 여기 류현진 있네. 역시 대표 선수들 티켓 파워가 또 대단하니까. 와, 평일 맞나? 한화가 요즘 연일 매진이라더니, 와, 진짜 사람 많네. 아, 이게 또 가방 검사를 다 하는구나. 어, 입장이네. 아, 이게 또 처음 오는 구장에서는 항상 길을 헤매잖아요. 아, 이게 우리 팀 버스 있다.
자, 오늘 노시환 많이 하신 분들 많이 계신데 오늘 노시환 한번 갑니다. 네.
와, 뭔데?
약간 누워서 쓰시네요. 아, 네, 그거는 제가 하라고 한 거니까 진짜로 같아요.
아니, 무슨 평일인데 사람 왜 이래 많노?
네.
이거 이벤트 줄이고.
아,
티켓을 찾아야 되는데, 아, 저기 키오스크가 저기 있구나. 어, 찾았습니다. 어, 한화 티켓 멋있네. 아, 이 스토어 입장줄인가? 아, 여기가 스토어인데.
그렇지. 그래야죠. 네, 살살.
이 스토어 입장줄도 엄청나네. 스토어 입장줄 너무 길어서 얘는 끝나고 구경하든지 해야 되겠어. 들어가야겠다. 사람 진짜 많네. 와, 뭐 사직보다 더 많은데.
가방 한 번만 열어주시고요. 유리병 같은 거 주방 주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어, 입장했어. 야, 드디어 대전에도 진출했습니다. 여기는 또 어떤 맛있는 것들을 파는가? 핫도그랑 아이스크림 집 있고. 일루 쪽부터 돌아볼까? 편의점이랑, 아, 여기도 뚫려 있진 않구나. 요즘에 이게 이제 엄청 인기 좋네. 아, 여기 드디어 한화 이글스파크. 아, 여기가 일루 응원단상 쪽이구나. 아, 이쪽이 이제 한화 응원단상입니다. 아, 여기 테이블석 이거 괜찮네. 아, 여기도 이렇게 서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들 있네. 라팍이랑 비슷하게 돼 있구나. 여기 이렇게 이 테이블이 있잖아요. 여기 음식 놔두고 먹으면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이 자리가 괜찮네. 사직보다는 다 좋은 듯.
저는 오늘 일로 갈 거죠. 삼눈의 야석으로. 어, 생맥주 파네. 반대편에도 있겠지? 아, 족발집에서 생맥주 파는구나. 응. 아, 소세지도 맛있겠다. 아, 역시 여기도 뚫려 있어서 되게 탁 트여서 좋네. 아, 이제는 일로 못 가네. 좌석으로 내려가서 가야 되네. 아, 저기 이제 그거네. 스카이박스 같은 건가 보네. 아, 여기 외야도 괜찮네. 어, 여기 테이블도 있고. 어, 두 자리마다 테이블 있고, 이거 괜찮네. 아씨, 이런 것 좀 만들어 주지. 아, 근데 여기는 이 약간 잔디석들이 잔디 관리는 그렇게 잘 안 되는 것 같네. 클럽 테이블처럼 생겼다. 사 인인가? 아, 사 인인가 보네. 어, 이런 자리도 괜찮네. <laughs> 클럽 같네. 바베큐석 대신에 여기는 그냥 클럽 테이블인데. 어? 라면 줄인가? 와, 이거 농심가락 이 줄이구나. 줄 아까 엄청 기네. 아, 떡볶이. 역시 떡볶이랑 줄이 제일 기네. 와, 일단 자리를 좀 찾아놓고 맥주를 좀 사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있네요. 삼일삼. 아, 일단 입성했는데요. 아, 여기 햇빛 너무 더워가지고 처음에 긴팔 입고 올랬는데 긴팔 입고 왔으면 쪄 죽을 뻔했다. 일단 맥주 테라밖에 안 팔아서 좀 별로긴 한데 일단 샀습니다. 자, 선수들이 등장했습니다.
와, 이거 뭔데 했지?
인간적으로 근데 너무 뜨거워요. 너무 더워 죽겠다. 뜨거워 죽겠다. 엄청 전광판 옛날 스타일이네. 예, 화면은 여기에 화면 따로 나오고.
롯데 자이언츠와 오사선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응원단 하나도 일당 빼기다. 아, 윤동일. 어, 빅토리 yes. 어, 예! 어! 아, 오늘 선발 박세웅. 아, 한화 팬들도 참 많이 왔다, 평일인데. 아, 한 점 먼저 내줬어.
승리를 외친다. 우리가 누구 최강 롯데. 오, 오! 자이언츠 아테 손성빈 타 손성빈 타 손성빈. 아, 오! 오, 예! 안타, 황성빈. 어! 아! 아! 최강로. 그렇지! 오케이! 따라왔다. 오승민 안타, 안타. 어허! 뛰어라, 뛰어라! 오호! 역전!
우리 블랙홀 나왔고요. 거기에 선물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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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 황승, 어! 어! 어허! 아! 김민성 안타! 어, 아, 지금 페라자한테 홈런 한 방 맞고 삼 대 이까지 따라잡혔고요. 어! 어, 예! 승리를 위해 롯데 김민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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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학주 안타. 아노. 아이. 주 안타. 아, 많이 났다. 지금 노아웃의 말로입니다. 오 회 말 한 점 차인데 더블 잡자, 더블. 그렇지.
대전에 처음으로 원정을 왔는데 졌습니다. 결국은 완전 대패를 했는데요. 지난주도 제가 간 금요일만 지고 나머지 다 이겼는데 오늘도 설마 이번 주 첫 경기인데 오늘만 지고 나머지 다 이기고 이러진 않겠죠. 선수들 퇴근하는 거나 보러 갈까? 저녁에 끝나고 오니까 조용하네. 여기도 유니폼 가격 한번 보고 가야지.
사이즈 구십부터 백까지 남아있어요.
아, 네. 십사만 구천 원. 아, 이게, 이게 예쁜데. 일만 구천 원. 아, 이건 티셔츠구나. 오렌지 십삼만 구천 원. 어, 가격은 마킹 안 돼 있는 거고. 여기는 유니폼만 팔고, 아, 여기도 유니폼인데? 다른 굿즈는 안 파나? 응원, 응원도구, 깃발. 오, 방울이 귀엽네, 방울이. 브랜드가 다른 유니폼이구나. 육만 오천 원. 레플리카. 특별한 굿즈는 없네. 가방. 처음 와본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이렇게 보고 갑니다. 주차장 진짜 몇 개 안 되는 느낌인데 주차 되게 빡세겠다 이거. 아까 낮에 성심당 먹고 배는 안 고픈데 뭔가 경기를 져서 그런지 속이 허한 것 같기도 하고. 실론티 하이볼. 플레인이 없네. 멈출 수가 없을까. 아, 또 편의점에서 뭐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엄청 많이 샀어. 씨, 완전 한 봉투 샀습니다. 오늘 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퇴실해서 대전역 근처에 있는 그 짜장면 맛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이게 전부 다 이 튀김집들이라 이런 게 엄청 많네. 어, 약간 야시장 느낌인데 낮에도 하네요. 낮에 하는 야시장 느낌. 여기서 그냥 앉아서 막걸리나 한잔 먹었으면 좋겠네. 어, 시장 엄청 크고 뭐 볼 게 많네요. 제주도 약간 동문시장 느낌 좀 나는데 국수집도 있고, 음, 먹을 게 엄청 많네. 여기 다들 앉아서 뭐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음, 행안부 장관상 수상한 시장이래요. 어제 대전역에서 지하상가로 계속해서 걸어가던 그 윗동네네요. 어, 주차장부터 지금 엄청 포스가 느껴지는데?
음, 어디요?
와, 되게 수물한 이거 등록하고 왔어야 되네. 저는 오늘 유슬짜장 이걸 먹어보러 왔죠. 어, 엄청 빨리 나왔네. 뭔가 좀 되게 기름진 느낌인데 야채가 좀 느끼함을 잡아주는 느낌? 어쨌든 뭐 유슬짜장 처음으로 먹어봤는데 어, 괜찮네요. 맛있네. 야구를 보기 위해서 이제 이글스파크도 갔는데 뭐 야구가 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번엔 여행도 짧지만 일 박 이 일 무사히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